지식에서 지혜로의 길을 찾아나가는 지투지입니다. 오늘 다뤄볼 자료는 음, 정말 재밌어요. 비싼 장비나 뭐 복잡한 기술 없이 이십사 시간 작동하는 나만의 AI 비서를 만드는 방법에 대한 건데요. 이름부터가 심상치 않죠? ZeroClaw라고 합니다.
네, 바로 그거죠. 이 자료에서는 스스로를 고지능, zero weight, 그리고 Rust 기반의 초경량 에이전트 솔루션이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핵심은 뭐냐면 기술을 아는 소수만 누리던 AI 서버를 이제는 누구나, 정말 누구나 가질 수 있도록 그 문턱을 완전히 허물어 버리겠다는 거거든요.
좋습니다. 자료 첫 부분에 아주 강렬한 이미지가 하나 나오네요. 한쪽에는 막 금방이라도 연기가 날 것 같은 낡고 복잡해 보이는 서버가 있고요.
네, 있죠.
다른 한쪽에는 작고 반짝이는 정육면체가 딱 떠 있어요. 이게 전형적인 before and after 광고 같은 느낌인데 기존 방식이 정말 저렇게까지 문제투성이었나요?
<laughs> 물론 시각적인 과장이 좀 섞여 있긴 하죠. 하지만 전달하려는 철학은 명확합니다. 왼쪽에 그 레거시 서버는 아마도 오픈소스 프로젝트였던 OpenClaw 같은 경우를 예로 드는 것 같아요.
아, 그게 있었군요.
네, 자료에 따르면 이 프로젝트는 무려 백이십 기가바이트라는 어, 정말 어마어마한 램을 요구했고 운영도 불안정해서 계속 들여다봐야 했죠.
백이십 기가요?
네, 반면에 ZeroClaw는 그 모든 군더더기를 싹 걷어내고 맥 미니 같은 아주 작은 컴퓨터에서도 안정적으로 돌아가는 걸 목표로 탄생한 겁니다. 시작점부터가 완전히 다른 거죠.
거대한 리소스 없이 이십사 시간 작동하는 AI 에이전트. 음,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기술적인 배경으로 구십구 퍼센트 효율화된 코드랑 Rust 언어를 꼽고 있네요.
맞습니다.
Rust가 안전하고 빠르기로 유명한 언어니까 뭔가 자신감의 근거가 있어 보이긴 합니다.
그렇죠. 우리는 다르다는 선언을 아주 구체적인 기술로 증명해 보이겠다는 의지가 엿보이는 대목이죠.
자, 그럼 그 자신감의 근거를 한번 숫자로 파고들어 보죠. 여기서부터 정말 흥미로워지는데 첫 번째가 바이너리 크기예요. 기존 방식이 일 기가바이트가 넘는데 ZeroClaw는 고작 삼 점 사 메가바이트라고 합니다.
네.
제가 계산해보니 구십구 퍼센트 이상 줄인 건데 이게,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한 수치인가요?
이건 단순히 파일 크기를 줄였다는 의미를 뭐랄까 넘어서는 거예요. 소프트웨어 개발 철학의 변화를 보여주는 거죠.
개발 철학의 변화요?
네, 과거에는 하드웨어 성능이 좋아질 테니 거기에 기대서 프로그램을 좀 무겁게 만들었다면 이제는 스마트폰부터 작은 센서까지 어디서든 에이아이가 돌아가야 하는 엣지 컴퓨팅 시대잖아요.
아, 네네.
그러니까 초경량, 고효율이 핵심 경쟁력이 된 겁니다.
ZeroClaw는 그 철학을 AI 에이전트 분야에 가장 극적으로 적용한 사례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어요.
아, 단순히 용량을 다이어트한 게 아니라 시대의 흐름에 맞춘 필연적인 진화라는 말씀이시군요.
바로 그거죠.
두 번째 지표는 더 놀랍습니다. 메모리 점유율이 영 점 일 퍼센트 미만, 그러니까 오 메가바이트도 안 쓴다고요?
네, 거의 안 쓰는 수준이죠.
음.
요즘 웹브라우저 탭 하나만 열어도 이것보다는 훨씬 많이 쓸 텐데요.
바로 그 지점이 ZeroClaw의 가장 큰 무기입니다. AI 에이전트를 돌리는 프로그램, 즉 몸이 차지하는 자원이 거의 영에 가까우니까 남는 시스템의 힘을 전부 어디에 쓸 수 있을까요?
음, AI 모델 자체에 쓰겠죠. 맞습니다. 바로 AI 모델, 즉 두뇌를 돌리는데 온전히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몸이 가벼우니 뇌가 더 똑똑하게 활동할 공간이 생기는 거죠.
그렇군요. 몸은 최소화하고 두뇌 성능을 극대화한다. 와, 이해가 쑥쑥 됩니다. 그리고 개인 AI 비서라면 보안도 중요할 텐데 localhost and sandboxing 이런 방식을 쓴다고 되어 있네요.
네.
어, 외부로부터 안전하게 격리된 환경에서 작동한다. 뭐 이런 의미겠죠. 내 모든 정보를 다룰 비서가 해킹당하면 큰일이니까요.
당연합니다. 개인화된 에이아이일수록 민감한 정보를 다룰 수밖에 없어서 보안은 성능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중요해요. 외부 인터넷에 직접 노출되지 않고 내 기기 안에서만 작동하는 구조는 그 안전을 위한 첫 번째 단신셈입니다.
알겠습니다. 작고 빠르고 안전하기까지 하다. 듣다 보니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완벽에 가까운 소프트웨어를 돌리려면 결국엔 비싼 하드웨어가 필요한 거 아닌가요? 세상에 공짜는 없다는 말처럼요.
하하하, 바로 그 지점이 이 자료에서 가장 놀라운 반전을 선사하는 부분입니다.
반전이요?
네, ZeroClaw가 요구하는 집은 궁궐이 아니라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서랍 속 작은 방이면 충분하거든요.
서랍 속 작은 방이요? 그게 무슨 뜻이죠?
네, 자료에서 제시하는 첫 번째 옵션이 바로 라즈베리 파이입니다.
아, 라즈베리 파이.
손바닥만한 크기에 전기도 아주 적게 먹어서 이십사 시간 켜두는 개인 서버용으로 아주 유명한 장비죠.
라즈베리 파이는 들어봤어요. 그런데 저는 두 번째 옵션을 보고 저도 모르게 말도 안 돼 소리가 나왔습니다.
어떤 거요?
구형 안드로이드 폰이요. 액정 깨져서 요금제 해지하고 와이파이용으로나 쓰던 바로 그 폰 말이잖아요. 이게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AI 서버가 된다고요. 발열이나 배터리 문제는 어떻게 하고요?
굉장히 합리적인 의심입니다. 당연히 최신 폰처럼 빠릿하게 움직이진 않겠죠. 하지만 ZeroClaw가 워낙 가볍기 때문에 최소한의 자원만 사용해요.
어,
화면은 꺼두고 와이파이와 전원만 연결해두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오히려 내장 배터리가 갑자기 정전됐을 때 서버를 몇 시간이고 지켜주는 비상 전원 장치, 그러니까 UPS 역할을 해주니.
와, 배터리가 UPS 역할을요?
네, 바로 그거예요. 그야말로 발상의 전환인 셈이죠.
와, 단점이라고 생각했던 배터리가 오히려 장점이 되는군요. 이건 정말 생각도 못했네요.
그렇죠.
마지막 옵션인 오래된 노트북도 마찬가지겠군요. 창고에 처박아둔 노트북에 무료 운영체제인 리눅스만 설치하면 강력한 AI 노드가 된다. 갑자기 집안의 모든 전자기기가 다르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세 가지 옵션의 공통점은 저전력, 저비용, 그리고 재활용입니다. 최첨단 기술을 위해 새로운 소비를 하는 게 아니라 잠자고 있던 자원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다는 점에서 아주 의미가 깊죠.
좋습니다. 이제 제 서랍 속 스마트폰이 AI 서버라는 몸체가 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런데 몸만 있으면 안 되죠. 가장 중요한 두뇌, 즉 에이아이를 연결해야 할 텐데요.
맞습니다. 자료에서는 두 가지 선택지를 줍니다. 사용자의 상황에 맞게 고를 수 있도록요. 첫 번째, 옵션 A는 클라우드 에이피아이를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OpenRouter라는 서비스를 이용하라고 되어 있네요. 이건 뭔가요?
여러 AI 회사의 회심 고성능 뇌들을 한 곳에 모아놓고 골라 쓸 수 있게 해주는 서비스라고 보시면 돼요.
아, 일종의 AI 모델 마켓 같은 거군요.
네, 비슷합니다. 자료에서는 클로드 오푸스나 구글 제미나이 플래시 같은 최고 성능 모델들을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빌려 쓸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뭐 복잡한 보고서를 요약하거나 창의적인 글을 써야 할 때 아주 강력한 힘을 발휘하겠죠?
그러니까 필요할 때마다 세계 최고의 전문가 두뇌를 빌려 쓰는 개념이군요. 그럼 옵션 B, 로컬 엘엘엠은 완전히 반대되는 접근이겠네요.
정확합니다. 이건 아예 뇌를 내 서버, 그러니까 라즈베리 파이나 구형 노트북에 직접 설치해 쓰는 방식이에요. Ollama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라마 쓰리나 파이 쓰리 같은 작지만 제법 똑똑한 모델들을 내 기기에서 직접 돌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뭐가 좋은가요?
가장 큰 장점은 비용이 영 원이라는 겁니다.
영 원이요.
네, 완전히 무료죠. 그리고 내 모든 데이터가 외부 인터넷으로 나가지 않고 내 기기 안에서만 처리되니까 보안 측면에서도 훨씬 안전하고요.
와, 그러니까 평소에 간단한 작업들은 집에서 무료로 쓸 수 있는 가정용 두뇌로 처리하고 정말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 클라우드에 있는 전문가 두뇌의 힘을 빌리는 식으로 유연하게 쓸 수 있겠군요.
바로 그겁니다. 사용자에게 완벽한 선택의 자유를 주는 동시에 AI 에이전트의 활용도를 무한히 넓히는 아주 현명한 설계죠.
알겠습니다. 이론적으로는 정말 완벽해 보이는데 이제 가장 현실적인 관문이 남았습니다. 설치 과정이요. 자료에는 명령어 한 줄이면 끝이라고 쓰여 있는데 이러면 꼭 예상치 못한 에러가 나더라고요. 제가 개발자가 아닌데 정말 이렇게 간단한 거예요?
하하. 물론 사용자 환경에 따라 Rust라는 개발 언어를 먼저 설치해야 할 수도 있지만 그 과정도 요즘엔 아주 간단해졌어요.
핵심은 기존의 서버를 구축할 때처럼 수십 개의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복잡한 설정 파일을 하나하나 수정하는 과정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아,
자료에 나온 cargo install이라는 명령어는 Rust의 똑똑한 도구가 알아서 내 컴퓨터에 맞는 최적의 실행 파일을 만들어주는, 뭐랄까, 마법 같은 명령어거든요.
설치 후에 ZeroClaw init을 실행하면 구성 마법사가 나타난다고 되어 있네요.
네, 게임에서 캐릭터 만들듯이 몇 가지 질문에만 답하면 돼요. 클라우드 에이피아이를 쓸 건가요? 그럼 API 키를 알려주세요. 또는 로컬 모델을 쓸 건가요? 그럼 주소가 어떻게 되죠? 이렇게 대화하듯 물어보면 사용자는 그냥 답만 입력하면 모든 설정이 끝납니다.
와, 정말 사용자 친화적이네요.
그렇죠. 기술 장벽을 낮추기 위해 정말 많이 고민한 흔적이 보이죠.
좋습니다. 설치와 설정까지 마쳤습니다. 그럼 이제 이 똑똑해진 내 AI 비서와 어떻게 대화를 시작하죠?
우리가 매일 쓰는 메신저, 바로 텔레그램을 이용합니다. 이것도 정말 간단해요.
텔레그램이요?
네, 텔레그램에 BotFather라는 공식 봇이 있는데 얘한테 말을 걸어서 몇 가지 정보만 입력하면 몇 초 만에 나만의 봇을 공짜로 만들어줍니다.
그렇게 만든 봇에게서 토큰이라는 걸 받아서 아까 그 ZeroClaw 설정에 넣어주기만 하면 끝나는 거고요?
맞습니다. 그 순간부터 전 세계 어디에 있든 내 스마트폰 텔레그램을 통해 이십사 시간 깨어있는 AI 비서에게 말을 걸고 일을 시키고 보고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와.
이건 단순히 채팅을 하는 걸 넘어서 내 손안에 이십사 시간 가동되는 원격 관제센터를 갖게 되는 것과 같아요. 물리적인 공간의 제약이 완전히 사라지는 순간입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래서 결국 비용이 얼마나 드는 걸까요? 자료에 나온 저울 이미지가 아주 인상적인데요. 한쪽엔 동전이 산더미처럼 쌓여있고 다른 쪽엔 깃털 하나가 덩그러니 놓여있네요.
그 이미지가 모든 걸 말해주죠. 기존 방식은 높은 초기 장비 비용에 전기세, 유지, 보수비까지 계속 돈이 들어가는 구조였어요. 반면 ZeroClaw는 완전히 새로운 계산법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 완전 무료. 아까 이야기했던 서랍 속 안드로이드 폰과 로컬 LLM, Ollama를 조합하는 거네요.
네, 월 유지비 영 원.
두 번째는 초저비용 고성능 조합. 라즈베리 파이에 OpenRouter에 클라우드 에이피아이를 쓰는 건데 이것도 한 달에 커피 한 잔 값도 안 나온다고 하고요.
결론은 명확하죠. 유지비 걱정 없는 나만의 영구적인 디지털 비서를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게 더 이상 큰 돈을 내야 하는 특별한 경험이 아니라 누구나 누릴 수 있는 일상적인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하이브리드 운용 전략이라는 개념을 제안하는데 이게 정말 똑똑한 방법 같아요.
네, 모든 일을 하나의 에이아이에만 맡기는 건 비효율적일 수 있거든요.
그렇죠.
이 전략은 일의 성격에 따라 가장 적합한 뇌에 나눠서 맡기는 겁니다.
예를 들어 매일 오는 이메일을 정리하거나 간단한 일정을 요약하는 것처럼 반복적이고 단순한 작업들은 어떻게 할까요?
음, 보안도 중요하고 비용도 아껴야 하니 내 서버에 설치된 로컬 모델에게 맡기면 되겠네요.
그렇죠. 자료에서는 이런 일상적인 작업의 칠십 퍼센트는 로컬 모델이 처리하게 하라고 제안합니다. 그러다 정말 복잡한 시장 분석 보고서를 써야 하거나 코드를 짜야 하는 중요한 삼십 퍼센트의 작업이 생겼을 때만, 그때만 클라우드에 있는 최고 성능의 전문가 모델에게 위임하는 거죠.
와, 정말 효율적이네요. 보안과 성능, 그리고 비용이라는 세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최적의 균형점을 찾는 방법이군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게 바로 기술을 그냥 쓰는 게 아니라 현명하게 활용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탐구한 내용을 정리하며 긴 여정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서랍 속 스마트폰이나 낡은 노트북 같은 잠자는 하드웨어를 깨운다.
네.
둘째, 깃털처럼 가벼운 ZeroClaw 에이전트를 설치해 새로운 몸을 준다.
셋째, Ollama나 OpenRouter를 통해 똑똑한 두뇌를 연결하고 마지막으로 텔레그램으로 언제 어디서든 소통할 수 있는 원격 제어권을 확보한다. 인텔리전스는 이제 어디에나 존재합니다. 당신의 유휴 장비를 깨우십시오. 라는 자료의 마지막 문구가 오늘 나눈 이야기의 모든 것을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기술이 더 이상 거대 기업의 전유물이 아니라 우리 각자의 일상 속으로 들어와 강력한 동반자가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아주 훌륭한 사례였습니다. 잠자던 자원에 새로운 지능을 불어넣는다는 발상 자체가 무척 인상 깊네요.
자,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만약 비용 걱정 없이 이십사 시간 나를 위해 일하는 AI 비서를 만들 수 있다면 여러분은 가장 먼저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싶으신가요? 인터넷에 흩어져 있는 지식을 나만을 위해 정리해주는 학습 파트너로 삼으시겠어요? 아니면 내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함께 구체화해 나갈 똑똑한 동료로 활용하시겠어요? 기술의 장벽이 사라진 지금 남은 것은 여러분의 상상력뿐입니다.